나를 사랑해야 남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어제 목욕탕 탈의실에서 우연히 옆 할머니의 독백을 들었습니다. 거울을 보며 중얼거리셨습니다. 늙고 추한 내 모습이 너무 싫다고, 이런 나를 누가 좋아하겠냐고. 그 목소리에는 깊은 자괴감이 묻어났습니다. 저는 그 순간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혹시 나도 저런 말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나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남에게 사랑받기를 바라고 있는 건 아닐까? 오늘은 평생 우리가 외면해왔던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바로 나를 사랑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왜 모든 관계의 시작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세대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겸손해야 하고 자기를 낮춰야 하고 남을 먼저 생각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나 자신을 챙기는 것은 이기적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렇게 살아다 보니 어느새 나를 잃어버렸습니다. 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남을 위해 살았습니다. 시부모님 모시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자식 키우느라 자기 자신은 돌보지 못했습니다. 거울 한번 제대로 보지 못했고 옷 한 벌 새로 사입지 못했습니다. 늘 남은 것으로 만족했고 낡은 것으로 버텼습니다. 70이 넘어 자식들이 다 장성하고 남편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제야 홀로 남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혼자 있으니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평생 남을 위해 살았다니 나를 위해 사는 법을 몰랐던 겁니다. 좋아하는 것도 없었고 하고 싶은 것도 없었습니다. 거울을 보니 낯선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주름진 얼굴, 굽은 등, 거친 손. 이 사람이 나란 말인가? 평생 함께 살았는데 처음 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나는 나를 한 번도 사랑한 적이 없다는 것을, 심지어 나에게 관심조차 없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날 밤 할머니는 많이 울었습니다. 자기 자신이 불쌍했습니다. 평생 남을 위해 살았는데 정작 나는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남편도 자식도 고마워하지 않았습니다. 희생은 당연하게 여겨졌고 헌신은 의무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 무엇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남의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할머니 자신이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았으니 남들도 할머니를 사랑하지 않았던 겁니다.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을 남이 소중히 여겨줄 리 없었습니다. 이것이 가혹하지만 진실이었습니다. 그 후로 할머니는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으로 자기 자신에게 관심을 가졌습니다. 거울을 자주 보기 시작했습니다. 주름이 있어도 괜찮았습니다. 늙었어도 상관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였습니다. 70평생을 살아온 나의 모습이었습니다. 새 옷도 샀습니다. 평생 남은 것만 입다가 처음으로 백화점에 가서 마음에 드는 옷을 골랐습니다. 비싸다고 망설였지만 용기를 냈습니다. 나도 새 옷을 입을 자격이 있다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옷을 입고 거울을 보니 달라 보였습니다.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머리도 했습니다. 늘 집에서 대충 자르던 머리를 미용실에 가서 제대로 손질했습니다. 파마도 하고 염색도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젊어 보인다고 예뻐졌다고 칭찬했습니다. 할머니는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부끄럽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작은 변화들이었지만 큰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할머니가 자기 자신을 돌보기 시작하자 주변 사람들의 태도도 달라졌습니다. 자식들이 더 자주 연락했고 동네 사람들이 더 친절하게 대했습니다. 심지어 새로운 친구들도 생겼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니 남들도 사랑해주기 시작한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배워야 할 첫 번째 교훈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남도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것이 모든 관계의 시작입니다. 한 남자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평생 회사를 위해 살았습니다. 자기 건강은 돌보지 않고 일만 했습니다. 주말도 없고 휴가도 없었습니다. 회사가 자기를 알아주고 인정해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승진도 하고 대우도 좋아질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아무리 일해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후배들에게 밀려 승진에서 탈락했고 결국 명예퇴직을 권유받았습니다. 배신감이 밀려왔습니다. 이렇게까지 바쳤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분노했습니다. 퇴직하고 나서 몸져 누웠습니다. 우울증이 왔고 무기력해졌습니다. 아내가 병원에 가자고 했지만 거부했습니다. 자기는 병자가 아니라고 우겼습니다. 하지만 점점 더 악화됐습니다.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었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상담사를 만나게 됐습니다. 상담사는 물었습니다. 평생 자기 자신을 위해 뭘 했느냐고, 취미가 있느냐고, 좋아하는 것이 있느냐고. 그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오직 일만 했습니다. 회사를 위해 살았지 자기 자신을 위해 산 적이 없었습니다. 상담사는 말했습니다. 이제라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고, 나를 위해 시간을 쓰라고, 하고 싶은 것을 하고, 가고 싶은 곳을 가고, 먹고 싶은 것을 먹으라고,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는 반신반의했지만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시작했습니다. 산책도 하고 책도 읽고 영화도 봤습니다. 평생 못 해본 것들을 하나씩 해봤습니다. 여행도 가고 등산도 하고 낚시도 배웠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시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우울증이 나아졌습니다. 삶의 의미가 생겼습니다. 무엇보다 자기 자신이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회사를 위해 살 때는 느끼지 못했던 행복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니 세상이 달라 보였습니다. 우리는 왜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할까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칭찬받지 못하고 자랐습니다. 부모님은 늘 부족하다고 혼내셨습니다. 학교에서도 선생님은 잘한다는 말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자라다 보니 스스로도 자기 자신을 인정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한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늘 구박받으며 살았습니다. 뭘 해도 잘못했다고 혼났습니다. 음식을 해도 맛없다고 하고 청소를 해도 제대로 안 했다고 했습니다. 며느리는 점점 자신감을 잃게 됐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남편도 위로해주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편만 들었습니다. 며느리는 외로웠습니다. 자기 자신이 한없이 작아졌습니다. 거울을 보는 것조차 싫었습니다. 못생기고 무능한 자기 자신이 혐오스러웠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친정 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너가 너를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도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시어머니도 남편도 너가 너를 대하는 대로 너를 대할 것이라고. 먼저 네가 너를 소중히 여겨야 한다고 일깨워 주셨습니다.
며느리는 생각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 말에 일일이 상처받지 않았습니다. 나는 내가 생각하는 만큼 나쁘지 않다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잘하는 것도 많고 장점도 많다고 인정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긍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어머니 말이 덜 아프게 느껴졌습니다. 남편의 무관심도 견딜만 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니 남의 평가가 예전만큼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나를 인정하는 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관계도 변했습니다. 며느리가 당당해지니 시어머니도 함부로 대하지 못했습니다. 남편도 아내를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가 자기 자신을 사랑하게 되자 주변 사람들도 며느리를 존중하기 시작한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더 중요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남의 시선이 중요했습니다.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신경 썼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야 합니다. 이제는 나 자신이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중요합니다. 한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남들 눈치 보느라 힘들었다고, 체면 차리느라 허세 부리느라 자기 자신을 잃어버렸다고, 하지만 70이 넘어서야 깨달았다고, 진짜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제는 남들이 뭐라 해도 상관없다고 하셨습니다. 입고 싶은 옷을 입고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살고 싶은 대로 산다고, 자기 자신에게 솔직하게 산다고, 그러니 오히려 행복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보다 지금이 더 자유롭고 편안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손자는 물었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싫어하지 않냐고. 할아버지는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진짜 나를 좋아하는 사람은 지금의 나를 좋아한다고. 가식적인 나를 좋아했던 사람들은 떠나갔지만 진짜 친구들은 남았다고. 숫자는 줄었지만 질은 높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배워야 할 진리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은 남을 밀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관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가식을 벗고 진짜 나를 보여줄 때 진짜 사랑이 시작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남을 사랑하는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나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먼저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부족해도 됩니다. 실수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입니다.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시작입니다. 한 사모님이 평생 자기 외모 때문에 고민했습니다. 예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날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늘 자신감이 없었습니다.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자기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어느 날 교회 수련회에서 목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모습 그대로가 아름답다고, 외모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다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설교하셨습니다. 사모님은 그 말씀에 눈물이 났습니다. 평생 자기 자신을 미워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을 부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로 결심했습니다. 거울을 보며 말했습니다. 나는 소중하다고. 나는 가치 있다고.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고.
나를 사랑해야 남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어제 목욕탕 탈의실에서 우연히 옆 할머니의 독백을 들었습니다. 거울을 보며 중얼거리셨습니다. 늙고 추한 내 모습이 너무 싫다고. 이런 나를 누가 좋아하겠냐고. 그 목소리에는 깊은 자괴감이 묻어났습니다. 저는 그 순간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혹시 나도 저런 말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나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남에게 사랑받기를 바라고 있는 건 아닐까? 오늘은 평생 우리가 외면해왔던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바로 나를 사랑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왜 모든 관계의 시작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세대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겸손해야 하고 자기를 낮춰야 하고 남을 먼저 생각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나 자신을 챙기는 것은 이기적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어느새 나를 잃어버렸습니다. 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남을 위해 살았습니다. 시부모님 모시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자식 키우느라 자기 자신은 돌보지 못했습니다. 거울 한 번 제대로 보지 못했고 옷 한 벌 새로 사입지 못했습니다. 늘 남은 것으로 만족했고 낡은 것으로 버텼습니다. 70이 넘어 자식들이 다 장성하고 남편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제야 홀로 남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혼자 있으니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평생 남을 위해 살았더니 나를 위해 사는 법을 몰랐던 겁니다. 좋아하는 것도 없었고 하고 싶은 것도 없었습니다. 거울을 보니 낯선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